끝없는 싸움, 졸음, 그리고 나의 꿈. 공장은 거대한 짐승처럼 굉음을 토해냈다. 철컥, 쾅, 쉬익. 쇳덩어리가 부딪히는 소리, 드릴 이 쇠를 깎는 소리가 뒤섞여 귀청을 때렸다. 이재룡은 이 소음의 한가운데서 쉴 새 없이 움직였다. 어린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지만 멈출 수 없었다. 재룡아, 거기 좀 더 꽉 조여. 반장님의 목소리가 굉음을 뚫고 들려왔다. 이재룡은 고개를 끄덕이며 렌치를 더 세게 잡았다. 하지만 이미 며칠째 이어지는 야근에 눈꺼풀은 천근만근이었다. 정신을 차려보려 애썼지만 시야가 흐릿해지며 고개가 저절로 꺾였다. 아, 이재룡, 너 지금 졸아. 옆에서 일하던 동료 정태형이 그의 어깨를 흔들었다. 이재룡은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다. 죄송합니다, 형 잠깐. 잠깐은 무슨 잠깐이야. 그러다 손가락이라도 잘리면 어쩌려고 그래. 너 정신 똑바로 차려. 정태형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함께 날카로운 경고가 담겨 있었다. 이재룡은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형, 저 진짜 안 졸았어요. 그냥 잠깐 눈 감은 건데. 잠깐 눈 감은 게 조는 거지. 너 이러다 큰일 난다니까. 차라리 저기 가서 세수라도 하고 와. 반장님한테는 내가 말해둘 테니까. 정태형은 그를 작업대에서 밀어냈다. 이재룡은 비틀거리며 공장 한쪽에 있는 수도가로 향했다. 차가운 물을 연거푸 얼굴에 끼얹자 얼음장 같은 냉기가 온몸에 퍼지며 잠시나마 정신이 맑아졌다. 안 돼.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이 고생도 결국 다 내 꿈을 위해서인데. 차가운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얼굴로 거친 손을 내려다보았다. 굳은 살이 박히고 상처투성이인 손. 하지만 이 손이 언젠가 더 큰 세상을 움켜쥘 것이라 믿었다. 그는 다시 작업장으로 돌아왔다. 정신 좀 차렸냐? 반장님이 곁으로 다가와 물었다. 이재룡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반장님. 이제 괜찮습니다. 그래, 피곤한 건 알지만 조심해야 해. 너처럼 어린애가 이렇게까지 버티는 거 보면 참 대견하다. 근데 가끔은 쉬엄쉬엄 해. 우리야 이미 닳고 닳아서 괜찮지만 너는 아직 창창하잖아. 반장님의 따뜻한 말에 이재룡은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힘들어도 꾹 참았던 마음이 순간 울컥했다. 반장님, 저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야 해요. 그는 힘겹게 웃어 보였다.
밤늦게 공장 문을 나섰다. 텅 빈 거리에는 차가운 바람만이 불었다. 동료들은 이미 삼삼오오 모여 담배를 태우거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재룡아, 같이 가자. 정태형이 그를 불렀다. 형, 먼저 가세요. 저는 그냥 좀 걷고 싶어서요. 이재룡은 정태형을 보며 억지로 미소 지었다. 정태형은 말없이 그의 어깨를 툭 치고 먼저 걸어갔다. 달빛 아래 이재룡은 발걸음을 떼었다. 골목길을 지나 낡은 옥탑방으로 향하는 길. 무거운 몸을 이끌고 겨우 방에 도착하면 그는 그대로 쓰러져 잠들기 일쑤였다. 작업복도 벗지 못하고 잠이 들었다. 그의 꿈은 언제나 공장이었다. 거대한 기계가 굉음을 내고 쇳조각이 날아다니는 악몽. 충분한 잠을 자지 못하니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고통스러웠다. 하지만 그에게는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었다. 엄마 보고 싶다. 병상에 누워있는 엄마를 생각하면 가슴이 저며왔다. 엄마를 위해, 그리고 자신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그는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야만 했다. 이 고된 경험들은 그에게 인내심과 강인한 정신력을 길러주었다. 잠과의 싸움은 곧 자신과의 싸움이었다. 그는 이 싸움에서 절대 지지 않기로 다짐했다. 훗날 그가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혹독한 시간들 덕분이었다.